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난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넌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우리 사도신경으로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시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그리고 조금 띄어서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주 삼 면에 있는 본문으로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하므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교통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특송 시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찬양 같이 드리겠습니다. 예, 오월 가정의 달, 우리 오늘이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이십 세기 말과 이십일 세기 초에 이르러 교파를 초월해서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또 운동, 특별히 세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교회가 이룩되어졌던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항목 중 첫째가 영성훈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공동체 훈련, 세 번째가 치유의 사역, healing ministry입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교회 안에서 차츰 수그러드는 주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영성훈련입니다. 성도가 세상에서 삶을 열심히 살수록 우리에게는 더욱 영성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갖는 이 종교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흔한 오해는 기독교가 단지 이슬람 그리고 유대교, 힌두교 등과 같은 또 다른 종교의 하나일 뿐이라는 오해입니다. 슬프게도 기독교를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종교처럼 취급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있어 기독교는 죽음 이후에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지켜야 할 규칙과 의식의 집합일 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기독교가 아닙니다. 엄격히 말하자면, 말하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바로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오히려 기독교는 믿음을 통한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 메시아로 영접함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도 지켜야 할 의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아는 받았던 세례와 그리고 주기적으로 행하는 성찬이 그렇습니다. 또 따라야 할 규칙이 우리 교회 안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살인하지 말라, 서로 사랑하라 등 여러 가지 이러한 계명들, 규칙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 가지고는 기독교의 본질을 우리가 찾을 수는 없습니다. 기독교의 의식과 규칙은 구원의 결과일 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 구원받으면 그 믿음을 공표하기 위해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기 위해 성찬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분이 행하신 일에 대한 감사로 인하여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목록을 따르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spirituality, 이 영성에 관한 여러 가지 또한 오해 있는 형성, 형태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자기가 어떤 영적 세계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어떤 신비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또 때로는 자연과의 대화, 영적인 세계와의 대화를 추구하는 그런 것이 마치 영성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것은 진실한 영성은 아닙니다. 참 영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성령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영성이란 말은 조금 자세하게 표현하면 성령을 소유한, 성령의 활동을 제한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영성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영성은 성령께서 사람의 삶을 통해 맺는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홉 가지 열매를 조금 재밌게 얘기해서 외우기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각 낱말의 첫 자만 외워서 사희화, 그리고 인자양, 충원절 이렇게 외우면 쉽게 여러분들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영성은 영이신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이 그분의 형상을 본받는 것이라고 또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삶 속에서 자신과 기독교 성경의 교훈 사이에 우리가 접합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교차되는 우리의 신앙의 원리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크리스찬의 삶의 의미를 우리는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앙을 어떠한 그 심리학적으로 감정, emotion, 그리고 덕목, virtue라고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리고 의지, 이 세 가지를 우리 속에 깊이 그리스도 안에서 영, 성령 안에 소유하시고 있을 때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과의 삶, 삶과 인격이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imitation of Christ를 우리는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고자 하는 삶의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닮은 인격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 둘씩 그렇게 솟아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영성의 어떠한 원리를 세워나갔던 그런 역사들을 잠시 살펴보면 십육 세기에 종교개혁이 출현한 교리 중심의 개신교는 바른 진리를 수호하고 조직하는 일에는 유능했지만은 그리스도인들의 근본적 영적 욕구의 충족이라는 영성적 측면에서 있어서는 미흡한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를 충족하기 위해서 십팔 세기에 미국과 영국의 대각성운동, 그리고 십구 세기의 성결의 운동, 이십 세기의 오순절 운동이 연이어 출현한 것입니다. 아직도 남미는 이 오순절 성령 운동의 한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 같은 운동들은 다른 그 방법면에서 차이가 있긴 하지만 하나같이 인간이 거룩하신 우리를 초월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그분과 동행하고 일치하는 성령적인 삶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과 인도로 힘입어야 우리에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래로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영성운동 역시 이 같은 역사적 흐름의 연장선상에서 이해되어야 할 것입니다. 원래 이 영어로 말하는 spirituality, 이 영성이란 말은 오 세기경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처음 사용된 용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모든 욕망을 부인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하나님과 동행하려는 일체의 영적 노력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이 용어가 종교개혁 이후에 개신교 진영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다가 이십 세기 후반부터 다시 그것이 부활되어 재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한 그리스도인의 성향과 노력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다시금 사용된 것은 이천 년 교회사에서 볼 때 극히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니 기도라는 제목의 그 서적이 있는데 영성신학자인 리차드 포스터가 쓴 책입니다.
이분은 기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책 속에 세 가지의 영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로 향하는 영성, 그리고 두 번째는 안으로 향하는 영성, 세 번째는 밖으로 향하는 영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어떤 영성을 키워가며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위로 향한 영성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성도들은 보통 영성하면 바로 위로 향하는 영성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예배와 찬양을 통해 이것이 많이 치중해왔기 때문에 저는 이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는 많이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는 안으로 향하는 영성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성령의 열매는 안으로 향하는 열매를 여섯 가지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입니다. 그런데 앞에 세 가지는 이 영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뒤에 세 가지는 내가 내면적으로 쌓아야 할 덕목을 말하는 것이죠. 첫 번째, 사랑과 희락, 화평, 이것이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도 하나님으로부터는 아가페적, 아가페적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희락도 주님께서 내 속에 성령을 통해서 깊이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그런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진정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평. 여러분, 이 화평이라는 단어는 생각하면 가장 떠오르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기 위해 오셨고 또 세상과 세상의 사람들과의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성부적인 단어이요, 것이요, 희락은 성령적인 단어이며 바로 화평은 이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그리스도적 단어인 것입니다. 이 희락도 카라라는 것은 어, 이 헬라어로 은혜를 카리스라고 합니다. 우리 영어에 charismatic 하다가 이렇게 불렸는데 이 말이 바로 이 헬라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이 놀라운 기쁨, 조이, 이런 희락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데살로니가 일 장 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이 예배에 오신 분들은 아마 다른 교회나 어떠한 곳에서 목사님 설교에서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사실들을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저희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바로 사랑은 성부적인 단어이고 희락은 성령적인 의미이며 덕목이며 세 번째 화평은 그리스도인의적인 덕목이라는 것들이 제가 이렇게 신학적인 서적과 많은 것들을 보면서 그렇게 내려진 결론입니다. 신학자 라이트푸드가 사랑은 기독교의 최대의 덕목이며 모든 성도 신앙의 기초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벤겔은 사랑이라는 것은 마치 한 가정의 가장이 가지고 있는 덕목과 비슷해서 모든 것이 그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 기독교는 출발하고 그곳에 건물을 세우고 기초를 닦아서 바로 신앙의 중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그 다음에 우리 속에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매 순간 쌓아가야 하는 세 가지의 덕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이 한문으로는 이것을 인내라고 말하는데 참을 인자를 보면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이 칼 도자가 세 개나 합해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가슴 아프게 때로는 가슴을 썩이는 아픔을 참고 견디는 것이 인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헬라어에도 마크로뚜미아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마크로라는 것은 길다라는, 마크로스라는 건 길다라는 뜻이고 뚜미아라는 것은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오래 참음은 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이 간처럼 조그맣거나 금방금방 변한 그런 것이 되어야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넓게 바라보면서 그렇게 인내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자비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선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고 인자하고 친절한 행동을 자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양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능동적인 자비, 자선을, 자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아무리 품고 있어봐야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 대인관계 속에서는 우리가 능동적으로 우리가 자비를 베풀고 선을 베풀고 그들에게 다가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양선이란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랑의 아홉 가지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죄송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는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대인 관계에 있어서 또 단체 인간이 사는 곳에 사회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충성은 faithfulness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우리의 부하로 쓸 때도 가장 faithful한 그런 사람을 우리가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단체를 이룩하는데 이 충성된 사람, faithful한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온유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거는 영어에는 gentleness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외부의 공격이나 압력에 의해서 가장 온화하게, 가장 부드럽게 대처하는 것을 온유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제는 셀프 컨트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과 싸워야 합니다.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의 세력과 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먼저 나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 서 있는 저를 비롯해서 이 절제라는 셀프 컨트롤이라는 이것에 가지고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것들이 쉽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내 속에 올라오는 분도 있고 내가 피해의식도 있고 그러다 보니 이 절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 세 살 먹어서부터 사용하던 모든 습관들이 내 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나를 절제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이루기 위해서 이 마지막 세 번째 이 요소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 세 가지를 이루는 것도 영성의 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영적으로 깊은 경지에 들어간 사람을 영성이 있다고, 그런 사람만 영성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한 아홉 가지의 모든 열매를 하나하나 다 이루어가는 그것이 영성 있는 사람이며 영성 있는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이 영성이라는 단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우리 그 자체가 이미 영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 천국에서는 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기초로 해서 생각하면 오늘 본문 서두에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육적인 것과 이 살키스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 헬라어에 이 저는 이 육체적인 것 이렇게 표현할 때 쉽게 외우는 단어인데 단어가 생각나는데 이 헬라어에 무슨 말이더라 그렇게 생각 안 나면은 그냥 살코기 이렇게 생각하면 아, 이 헬라어로 살코, 살키스였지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그만큼 육체적인 것과 프뉴마토코스한 그 두 가지의 영적인 면을 표현하면서 우리는 끝없이 이 세상에 사는 한 우리의 영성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의 육체적인 것과 우리의 영적인 것의 싸움을, 나 자신과의 싸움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성은 성도가 이 세상에서 갖는 것입니다. 영성은 본질상 이론이나 지식이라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인 것입니다. 잠시 그 원리를 배우거나 깨닫는 데 그치지 않고 삶으로 구체화되지 않으면 영성의 의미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떤 분은 예수 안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성장해 나가다 보면 교회 안에서 교회의 형식에 대해서 많이 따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 이것은 하면 안 되고 이제 어떤 형식을 잘 해야지만 우리가 예배에서 많은 은혜를 받아가지고 세상에 가서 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예배의 형식을 지나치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참된 영성은 예배를 교회 안에서 드리는 것만 영성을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서 그렇게 우리의 영성을 우리의 삶으로 실천해 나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기독교의 영성은 일상생활 속에서 영성, 곧 생활의 영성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날마다 삶 가운데 영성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제 우리는 이 생활 영성이라는 말이 다시 이십일 세기에 다시 재명, 재조명될 것입니다. 성령의 지도와 인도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인식하면서 매순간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맨 처음 주셨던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부족함을 내가 늘 탄식하면서 주님 앞에 애통하면서 성경의 예수님 때의 세리처럼 그렇게 애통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기도보다는 세리의 기도를 오히려 더 바람직한 기도라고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내 안에 영성이 부족하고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부족함을 늘 깨닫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사랑과 희락을 베푸시라고 애통하면서 기도하는, 그리고 내 영성을 내 삶 가운데 훈련하면서 적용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때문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영성을 다시금 재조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참된 영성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그 출발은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출발이 됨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나의 영성을 실천해가고 그 삶 속에서 실현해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